자, 쭌햄입니다. 오늘은 지금 중국에서 차이슨이 왔어. 드라이기. 나도 해본다. 언박싱. 니도 해라. 사이렌이 울어서 왕구가 계속 찍고 있거든. 잘 좀 찍어줬어. F150. 얘가 넘버가 F150이래. 약간 뭐 쓰다가 다시 연 거 비슷하게 그렇다. 중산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오늘 캐는 것까지. 내가 금방 씻고 드라이기를 말렸기 때문에 저 안에 게 필립스 좋은 거 내가 어느 정도 성능을 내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거든. 구색은 좋아. 구색은 느낌은 참고로 26,000원입니다. 26,000원. 이 아랍어 같은 걸로 영어, 아랍어, 뭐 아랍어, 영어 이렇게만 적혀있어요. 차이슨. 예전에는 220짜리가 안 나왔거든요. 요즘에 220짜리 나온다고 하네요. 220. 잠깐만, 내가 이 비슷한 걸 비교를 좀 할게. 잠깐만 기다려. 이 사이즈도 비슷하고 필립스에서 예전에 쓰던 이 기종인데 이게 좀 잘 나와. 되게 잘 나오거든. 근데 무게는 거의 두 배다. 얘 두 배. 무게가 두 배라. 그래서 내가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이게 좀 허접하네.
이 선이 굵네. 이게 전압을 많이 먹는가 보다. 내 생각에는 이 와트 수를 많이 먹을 것 같아. 그래서 좀 굵게 나온 것 같은데 생각보다 상당히 무겁다. 상당히. 드라이기 치고 상당히 무겁다. 이런 자기가 이제 좀 쓰는 이런 툴, 이 정도 툴은 의미가 없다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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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. 박스도 무겁네. 비슷한 사이즈 해보겠습니다. 요 정도 소음, 요 정도 바람. 오, 느낌 어때? 어때? 느낌 어때? 완두가 짖는 거 봐. 이거 안 짖거든. 이거 뭐 장난이란 말이지. 완두가 안 짖지. 이거 맨날 듣던 소리니까. 근데 완전 다이슨은 켜도 짖거든. 이거 <laughs> 냄새가 완전 상당합니다. 상당해. 이거 일단은 그냥 바람, 따신 작은 바람, 따신 센 바람인 것 같은데. 그냥 바람, 따신 작은 바람, 따신 센 바람. 아, 이거 따신 바람이 아닌데? 아, 요 앞에 걸 센 바람에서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앞에 걸 눌리면 낮은 바람. 아, 이 와이어가 냄새가 조금 새 거라서 그런지 좀 심하게 나긴 해. 근데 와, 와, 와. 굵은 거에 비한 전압의 느낌, 무게에 확실히 좀 셀 것 같은 기대감을 확실히 줍니다. 확실히. 마지막 시연.
느낌 오죠? 확실히 오죠? 자, 지금까지 차이슨 언박싱 끝!